담배 피우는 사람 하면 생각나는 사람? 아빠? 젊은 남성? 아니면 여성? 청소년? 그리고 장애인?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박은정입니다. 망상이나 분열 등의 그 장애와 조울증이 약간 합쳐진 하루에 한 갑 정도 피는 것 같습니다.
흡연자를 생각할 때 우리는 보통 비장애인의 모습만 떠올려. 그런데 장애인 열 명 중 두 명은 흡연자야. 비장애인 흡연율과 비슷해. 크게 차이가 없어. 최근 금연에 대한 관심도 점점 늘고 있는 한편 장애인은 어떨까?
병을 치료하는데 약효가 좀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아서 금연을 결심했습니다.
물론 누구든 금연을 하면 좋겠지만 특히 장애인은 금연이 더 절실하대.
이 흡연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신체 기능이 또 더 저하된다든지 흡연에 의한 만성질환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이게 더 악순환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이제 작용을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질병이나 사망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문제는 장애인의 금연을 돕는 사회적 지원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야. 금연 의지가 있어도 기존 금연 프로그램은 늘 그랬듯 비장애인 중심이거든. 그러다 보니 장애인의 금연 시도율은 비장애인 금연 시도율보다 훨씬 낮아. 안 그래도 장애인은 의료 접근성이 낮은데 이럴 경우엔 금연에 실패할 확률이 네 배 이상 높대.
막상 담배를 끊어보니까 제가 그 조현 정동장애와 관련된 우울감이나 스트레스를 견디지 못하고 다시 피게 되더라고요. 장애인 프로그램이 딱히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장애인들은 금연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지만 기존 금연 프로그램만으론 어려움을 느끼는 게 현실이야. 그래서 빵빵 코앞까지 찾아가는 금연버스입니다. 이 금연버스는 금연 사각지대에 놓인 장애인들을 직접 찾아가 보다 효과적인 금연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서비스래.
많은 약을 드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신장장애인이나 뭐 정신장애인 분들에게는 그래도 약을 드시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담당 의사 선생님의 니코틴 보조제 제공 여부 확인을 저희가 하고 나서 이거를 드릴 수가 있거든요. 가능하시다 그러면 일주일 후에 만나서 니코틴 보조제를 제공해 드릴게요.
금연버스는 장애인 외에도 다른 금연 취약계층까지 영역을 넓히고 있대.
첫 번째로 이제 위기 청소년, 취약계층 이제 여성, 대학생을 대상으로도 이제 버스를 진행을 하고 있고, 장애인 그리고 삼백 인 미만 소규모 사업장 대상으로 저희가 찾아가는 금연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금연 프로그램이 제공되면 좋잖아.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말이야. 흡연자님들, 금연버스든 아니면 가까운 보건소에서든 금연 프로그램으로 담배 한번 끊어보는 건 어때요?